안녕하세요. 소아과 아빠의 과학육아 소닥파파입니다. 진료실에 설사 때문에 온 아기가 있습니다. 컨디션은 크게 나쁘지는 않았고 장염이 거의 일주일 넘게 좀 심하게 지나간 이후에 설사가 또 뒤로 한 일주일 정도 더 지속되어서 왔습니다. 평균 하루에 한 서너 번 정도 설사를 했고 먹는 거나 컨디션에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퇴원하고 나서 컨디션은 계속 괜찮았다고 하더라고요. 보호자분이 이제 설사를 오래 하니까 걱정을 하시고 어디서 찾아봤더니 분유를 묽게 타먹이면 설사가 멎는다더라 라는 이제 말을 어디서 들었나 봐요. 그래서 실제로 묽게 타먹였대요. 한 절반 정도 진짜 묽게 타먹였고 실제로 설사도 멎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게 진료를 진짜로 해보니까 현실 진료, 현실 육아가 이런가 싶기도 하고 분유를 묽게 타먹일 생각은 저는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이제 말리고 설명을 드리고 진료실을 돌려보내드렸습니다. 분유는 그 농도랑 칼로리, 영양 성분을 100ml당으로 계산해서 칼같이 맞춰놓은 가루입니다. 이게 모유랑 비슷한 농도로 영양소랑 수분을 다 맞춰놨는데 이걸 희석하거나 농축해서 먹이면 큰일 납니다. 저희 소아과협회나 미국 소아과학회 모두 비율을 바꾸지 마라, 분유를 먹일 때는 거기에 적혀진 비율대로 먹이라고 강력하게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개들도 그렇고 사료도 그렇지만 나트륨, 소금이 필요하거든요. 그 소금을 너무 많이 주면 애들이 심장에 부담이 가고 이제 몸에 부담이 가니까 아주 적정량, 그러니까 최소량보다 조금 더 많은 양으로 나트륨을 주는데 이거보다 적게 먹거나 이제 아주 맹맹하게 먹으면 저나트륨 혈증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뭐 경련을 한다거나 진짜로 막 맥없이 힘이 없이 축 처진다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결국 물을 더 탔다는 건 원래 분유 100 먹이던 걸 분유 50 먹이고 물 50 먹이는 거랑 똑같습니다. 사실은 그걸 섞으면 이제 묽은 분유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양이 똑같다고 치면 이제 훨씬 더 묽게 그냥 물을 추가로 먹인 거다. 분유는 줄였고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사실은 덜 먹여서 분유를 50밖에 안 먹었으니까 덜 먹어서 설사를 할 게 없다. 그러니까 나올 게 없는 거죠. 아주 간혹 저희가 이제 분유를 묽게 타라고 하는 경우가 간혹 있기는 하지만 그런 경우는 1년에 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굉장히 특수한 경우고 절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면 왜 저렇게 설사를 오래 하느냐? 왜냐면 입원하고 퇴원하면서까지 전부 다 치료를 하고 나왔는데도 일주일이나 더 설사를 했잖아요. 그래도 명색이 소아과 의사인데 방법을 알려드려야겠죠.
원인은 저희는 이제 감염 후 설사라고 설명을 하거나 또는 감염 후 유당불내증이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장염을 굉장히 심하게 앓고 나면 장에 있는 안쪽 껍데기, 그러니까 장 점막이 손상되어서 코변을 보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코변이라고 하면 장 점막이 헐어서 이제 그게 떨어져 나오면 그게 이제 찐득찐득하고 약간 하얗게 묻어서 나오는 건데요. 그러면 영양 흡수가 당연히 제대로 안 되겠죠. 흡수가 안 된 성분들이 많으면 삼투압 때문에 그것들이 물을 빨아들이고 그냥 쫙 통과하면서 설사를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유당불내증인데요. 우유를 먹으면 설사를 하는 게 우리 어릴 때는 원래 없습니다. 대부분 잘 없어요. 저도 이제 20살 가까이 돼서 우유를 먹으면 배가 조금씩 아팠었는데, 이제 원래 없던 유당불내증이 장염을 앓고 나면 순간적으로 분해 효소가 줄어들면서 분유에 있는 유당, 분유에는 우리 유당이 거의 60% 꽤 많이 있잖아요. 그 유당을 소화를 못하고 설사를 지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그럼 얼마나 가느냐? 보통 2주 정도, 조금 길면 한 달 정도 갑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가죠. 여러 병원에서 한참 막 돌다가 막 계속 설사를 해요 하고 저한테 오시죠. 그러면 제가 약을 주고 한 번 더 지켜봅시다 라고 하면 보통 2주가 조금 넘어갑니다. 그러면 저만 명의가 되는 경우가 꽤 자주 있습니다. 사실 시간이 지나면 원래 다 돌아오는, 그러니까 회복 과정에 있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다른 게 아닙니다. 사실 그때까지 탈수만 없이 영양결핍 없이 잘 지내면 어떻게 돼도 사실 상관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굳이 치료를 하자고 하면 무유당, 그러니까 분유를 일시적으로 무유당 분유로 바꿔서 쓰는 방법도 있고, 사실 100% 소화를 못하는 건 당연히 아니니까 탈수 증상이나 처짐, 영양결핍 같은 게 없다면 그냥 설사를 좀 하더라도 원래의 분유를 먹으면서 지켜봐도 됩니다. 이럴 때 이제 밖에 약국에서 지사제 같은 거 또는 한의원 그 한약으로 된 그런 환 같은 거 이런 거 먹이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지사제는 소용이 없거나 오히려 가스가 차서 배가 더부룩하거나 복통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당이 이제 소화가 안 돼서 유당이 그대로 있는데 빨리빨리 나가면 차라리 설사를 하고 말 건데, 그거를 지사제 때문에 그게 배 안에 고여 있으면 과팽창, 그러니까 더부룩해지고 배가 뒤틀리듯이 아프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사제는 웬만해선 잘 안 씁니다. 차라리 이유를 설명하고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이제 설사하는 게 훨씬 더 낫다, 차라리 안 좋은 것들은 빨리빨리 빠져나가는 게 훨씬 더 낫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이제 저희 선생님들이랑 이걸로 얘기를 좀 했더니, 반대로 분유를 체중 안 는다고 조금 진하게 타먹이시는 분들, 그 다음에 변비에 좋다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콩팥에 상당히 부담이 됩니다. 그리고 과식해서 다 흡수 못 시키고 남아있는 영양소가 또 물을 빨아들여서 설사하는 거랑 사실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변비가 있다면 변비에 맞게 치료를 해야지 이렇게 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진짜로. 분유 조절로 하지 마시고 진료를 꼭 받아보시기를 간곡히 권유드립니다. 설사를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1, 2주 정도 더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다 회복을 합니다. 그 이상 설사를 한다고 하면 사실은 다른 병, 뭐 크론이나 궤양성 대장염이거나 아니면 진짜로 뭔가 유당불내증이 아예 만성적으로 있다거나 아니면 이제 설사를 하는 질환들, 또 다른 질환들이 있거든요. 알레르기 질환들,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봐야지 뭐 그냥 무턱대고 분유를 묽게 타거나 진하게 타거나 하면 정말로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